손잡지마. 손을 꼭 잡아야 하나요? 이 나이 되도록 잡은 손 이젠 놓을 때도 되었지요. 손을 꼭 잡아야 하나요? 이젠 잡은 손 놓으시구려. 잡은 손 놓기 싫으면 꼭 잡지 마시구려. 언제든지 뿌리치기만 하면 잡은 손 빠질 수 있도록 잡으려거든 살짝이 잡으시구려.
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
손을 꼭 잡아야 하나요? 이 나이 되도록 내 손이 그리도 정겨운 게요. 이제는 놓을 때가 된 것 아니겠소. 보드람도 없고 애틋함도 없지 않소. 애정도 없고 애욕도 없지 않소. 습관적으로 체면 때문이라면 이젠 잡은 손 놓으시구려.
같이 울던
손을 꼭 잡아야 하나요? 웃을 만큼 웃었고 울 만큼 울었는데 어찌 이다지도 손을 꼭 잡소. 이리도 손을 꼭 잡으면 바람이 불어도 날아갈 수 없고 눈비가 와도 뛰어갈 수 없지 않소. 잡은 손 놓으시구려. 바람 따라 날아가고 싶소. 눈비 따라 뛰어가고 싶소. <laughs> 가긴 어딜 가니까지게.